비디엔에프는 뇌신경가소성 인자로 알려진 단백질이며 우리 뇌에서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공복 상태를 유지하며 팔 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면 비디엔에프 수치가 증가하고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경세포의 성장과 보호에 도움이 되며 뇌 건강을 촉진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팔 시간 이상의 공복은 우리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복 시간을 더 늘리고 비디엔에프의 활성화를 통해 뇌 건강을 챙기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식습관 변화를 통해 뇌 건강을 증진시키고 더 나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함께 건강한 뇌와 건강한 삶을 위해 공복이 가진 중요성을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뇌 건강을 위한 공복의 중요성에 관한 내용을 이어가겠습니다. 공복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비디엔에프의 활성화를 촉진하고 뇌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더불어 공복은 신체의 대사를 정상화시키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무엇보다도 적절한 공복은 신체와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건강한 뇌와 몸을 유지하기 위해 공복을 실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을 통해 공복을 유지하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식습관 변화를 통해 우리는 비디엔에프는 뇌신경가소성 인자로 알려진 단백질이며 우리 뇌에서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공복 상태를 유지하며 팔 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면 비디엔에프 수치가 증가하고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경세포의 성장과 보호에 도움이 되며 뇌 건강을 촉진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팔 시간 이상의 공복은 우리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복 시간을 더 늘리고 비디엔에프의 활성화를 통해 뇌 건강을 챙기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